아멘. 자, 오늘의 말씀 제목은 헌신. 신발이 아니라 commitment. 내가 또 뭐라 그럴까 봐 옆에 commitment라고 영어로 썼어. Commitment. 자, 마태복음 5장 41절 딱 한 절만 읽을게요. 시작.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어렸을 때부터 아리랑에서 맨날 십리를 못 가서 발병 난다 그래서 나 어렸을 때 십리가 참 궁금했거든. 그게 얼마나 되는지. 그랬더니 십리가 4km 아니에요? 4km인가 뭐 그래. 근데 어쨌든 이 말씀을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제가 어저께 리더들하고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돌이켜 봤는데 제가 다시 말씀 보면서 1년 동안 제가 했던 설교 몇 개 안 돼, 몇 개 안 돼. 왜? 시리즈로 쭉 하니까. 제일 처음에 느헤미야를 했어요. 느헤미야를 성벽을 우리가 무너진 성벽을 수축을 하는 걸 했는데 52일 만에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 청년 선교는 하나님이 어떤 역사 일으켜 줬는가? 52주 만에 성벽을 완성해 주셨는가? 라는 생각해 봤거든. 근데 완성해 주신 것 같아. 아멘? 왜냐? 어저께 리더들이 이렇게 나와서 좀 나누 간증하는 모습을 보고 오늘 예배 드리면서 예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진정한 모습을 서 있는 걸 보니까 제가 할 일은 1년 동안에 느헤미야가 했던 52일 대신 52주 동안에 무너졌던 성벽, 원수들이 그냥 우리 청년 선교에 그냥 툭하면 들어와서 막 휘젓고 막 시끄럽게 하고 막 이런 그런 경우도 저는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상처받게 하고 그게 오래 없었어요. 어저께 은주 언니가 마지막으로 간증해줬잖아. 평안했다고. 은주 언니가 여기 베테랑 아니에요. 산전수전 다 겪은 9년 임원만 계속 9년 했는데 보니까 있잖아. 나이 많다는 이유로 처음부터 임원만 했는데 평안했다. 처음으로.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느헤미야 같이 정말 힘을 합해서 예배 무너진 데를 다시 수축하려고 하고 으쌰으쌰 열심히 했더니 지켜주셨어. 그래서 올해는 정말 어떤 행사를 하더라도 부지침이 없었고 시험 드는 일이 없었고 싸우는 일이 없었고 창피하지만 솔직히 인정하자고 상처받고 시험 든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느헤미야 말씀 통해서 하나님 우리 주신 그 뜻을 이루어 주셨고 그 다음에 야베스의 기도해서 우리의 각각의 지경이 넓어지고 좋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그 다음에 공부를 해서 성령의 충만한 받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특별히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 성령의 음성 듣는 것 우리 연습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믿음으로 삽시다. 그 특별히 응답받는 믿음의 4단계 뭐 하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라. 말을 하라고. 자꾸 우리 유경자매 같이 뭘 하겠다고 말로 해. 여행 갑니다. 갑니다. 갈 거야. 갈 거야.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는 갈 수 있어. 부모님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 번째, 행동을 해야지. 이렇게 돈은 없어도 일단 막 그냥 뚫겨보고 찾아봐. 행동, 액션. 그러면 중요한 것은 액션을 취하면 무조건 받아. 아멘? 그러니까 믿음 이퀄 액션이에요. 믿습니다. 말은 1단계야. 그렇지만 말했으면 2단계로 옮기셔야 돼. 행동을 하면 믿고 행동으로 나아가면 그대로 돼요. 안 될 수가 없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됐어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돼? 받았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오늘같이 간증하라 그랬죠. 간증하는 것은 뭐죠? 제대로, 아, 이게 때가 돼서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해주신 거야. 정확하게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려야 돼. 그게 간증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급할 땐 기도하더니 응답받으면 싸게 좀 하고. 하나님 그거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믿음의 법칙에서 선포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고 받으면 간증하라. 그리고 저희가 한 게 축복, 특별히 물질의 법칙에 대해서 했고요. 제가 예수님의 재정 상태에서 말씀드렸죠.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여기서 얘기했잖아요. 오늘 정말 제가 크게 은혜 받았어요. 돈이 있어야 사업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있어야 유학 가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다 돼. 아멘? 그리고 이제 복을 주기 시작하니까 유경자매가 하나님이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잖아요. 내가 그 학원 어떤 학원인지 알거든. 다 망해가지고 다 망해서 <laughs> 안 되는 학원이라 헐값에 얻었다고 사실은. 망해서. 근데 자기가 살렸어. 그래서 돈을 버는 거야 지금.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여러분 절대적으로 물질이 있어야 돼요. 그 대신에 하나님을 섬기고 물질은 다스려야 돼. 아멘이죠? 물질이 없어서 맨날 예수 믿는 사람이 거지같이 살고 막 맨날 빌려다니고 그건 성서적이 아니야. 구워줄지어다 꾸임 받지 말라 그랬잖아. 성서적으로 삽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한 게 두려워 말라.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제가 간증을 해드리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는 하나님, 그리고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지난번에 한 게 Jesus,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 예수님 없이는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자가 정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는 한마디는 이겁니다. 헌신하라. 헌신하라. 우리 여기도 보면은 일어나 사역하라 우리가 표를 했고 arise and work, 열심히 일해서 저는 올해 영적인 성벽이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에 목표를 세웠던 게 예배 제대로 드리자. 그리고 성장하자. 저는 외적인 거 저는 뭐라 그랬죠? 영적으로 내적으로 성장하고 외적인 거 그 다음에 헌신하고 이제 사역인데 여러분이 헌신하면 사역은 더 큰 사역이 이루어질 줄로 믿어요. 헌신하란 말 뜻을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헌신하라는 뜻을 찾아보니 뭐냐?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자기가 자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어떤 일에 자기가 시간을 투자하고 에너지를 쏟아 부으면서 꾸준하게 하는 게 헌신이에요. 다시 하세요. 따라합시다. 헌신하라.
헌신하라. 뭐에 헌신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 꾸준하게 기쁜 마음으로 내 시간을 투자하고 열정을 투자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아멘? 그리고 이웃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세요. 어떻게? 내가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그렇죠? 그리고 내 열정을, 내 힘을 쏟아 힘드는 일인데 꾸준히 하라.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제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해서 여러분과 나누는데 여러분한테 부탁드려요. 딱 한 가지야 이게. 결론은 저의 사역을 오늘 이렇게 마감하면서 한마디 부탁. 내년에 오리 4km를 가야 된다 그러면 8km를 가주세요. 한마디로 귀찮은 일을 남을 위해 해주세요. 귀찮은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세요. 아멘? 아니 대답이 왜 이래? 정말 나 예배 안 끝낼 거야 이러면 정말. 어? 헌신은 뭐예요? 네, 누군가 얘기했어요. 돕는 것 정도가 아니라 뭐 하라 그랬지 제일 처음에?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어떤 일에 내 시간과 내 열정을 에너지를 투자해서 꾸준하게 하라고. 그게 헌신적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 헌신은 또 commitment라는 말은 또 뭐가 있냐면 약속이야. 근데 반드시 지켜야 되는 약속이야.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약속하면 지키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사람들한테 내가 주위 사람한테 우리 가족에게 누구 친구에게 내가 누구에게 내가 정말 내년에 내가 청년선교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 내가 맡은 누구를 잘 지도해야 되겠다, 도와줘야겠다. 그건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그 사람한테 약속이거든요. 지키세요. 아멘? 저도 내년에 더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헌신해서 어떻게 하려고 귀찮은 일, 힘든 일 가만히 있으면 편하겠지만 그래도 일어나서 한 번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한 번 내가 찬양하고, 그지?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라는 친구 정말 속썩이는 애 있지만 걔 위에 그래도 기도 한 번 더 해주고 걔한테 문자 한 번 더 하고 카톡 한 번 더 보내고 전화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 만나주고 밥 한 번 더 사주고 차 한 번 사주고 그 다음에 걔 쓸데없는 소리 하고 들어주고 그러나 들어주면서 그 아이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위로해주고 그런 일을 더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합니다. 헌신하십시오. 헌신하십시오 내년에. 그러면 사역이 됩니다. 헌신 어떻게 하라고? 귀찮은 일 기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과 열정을 꼭 투자하세요. 아멘! 아멘! 일생일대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반드시 성공해요. 왜? 주님이 책임져 주니까. 제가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마지막 말씀은 이거예요. 남들보다 잘 되고 싶으면, 그렇죠? 남들이 해달라는 거 이상으로 더 잘해주시고 더 좋은 서비스로 해주면 돼. 그러면 또 하나의 방법은 너무 미안해서 그 사람이 두 번 다시 부탁 안 해.
응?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야. 너무 잘해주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잠깐 들어와서 물 마셔도 돼요? 그러면 물도 줄 뿐 아니라 밥도 주던지 간식을 주던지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세요. 그게 헌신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방법이에요. 아멘이죠? 그렇게 내년에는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그리고 여러분의 생활 모든 생활 그렇게 하시기 바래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